다이마루 원형에 대해서 그려볼게요. 다이마루 하면은 우분과 달리 니트 원단이라고도 하죠. 니트처럼 음, 조직 자체가 다르죠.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신축성이 많다는 거예요. 다이마루 원형도 약간의 신축성 때문에 변동사항이 많아요. 한번 다이마루 원, 원형 해볼게요. 소매 길이, 길이는 그대로 쓰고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준비해 놓으세요. 이 사이즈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기본선을 그리겠습니다. 기본선을 그리고 기준이 항상 뒷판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진동 깊이는 우리 기본 원형은 사분의 가슴 둘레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분의 가슴 둘레 마이너스 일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계산하셔서 자, 사분의 바스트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진동 깊이 하고요. 자, 또 여기 기준점에서 등 길이, 등 길이 보통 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삼십팔이지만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사십이 돼요. 자, 여러분의 등 길이, 여기는 등 길이, 진동 깊이, 이제 품을 할 건데요. 우리 품 원형에서는 사분의 가슴둘레 플러스 이를 했었죠. 자, 여기에서는 그냥 사분의 가슴둘레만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십일 점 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분의 가슴둘레. 다이마루 같은 경우는 원단에 따라서 신축성이 굉장히 많은 것도 있고요. 신축성이 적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원단을 항상 고려를 하셔서 여러분이 하시고요. 제가 안내해 드리는 이 원형은 어, 참고를 하셔서 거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등품. 등품 같은 경우는 우리는 이분의 등품을 했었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분의 등품 마이너스 일 점 일 내지 일 점 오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그래서 목둘레는 십이 분의 가슴, 가슴둘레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가요. 똑같죠? 이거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어깨 기울기는 똑같으니까 똑같은 같은 방법으로 여기에서 이 점 오 올라간 지점에서 십팔 센티미터를 가고 거기에서 육 센티미터를 내려올 겁니다. 육 센티미터. 그래서 이, 이 점과 이 육 센티미터의 점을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럼 어깨 기울기가 나와요. 자, 여기서는 십팔 센티미터, 여기는 육 센티미터예요. 네. 자, 여기에서 여기를 약 삼 등분, 약 삼 등분에서 여기 삼분의 일 지점은 그대로 직선을 사용하시고 나머지를 이렇게 둥그렇게 이용해서 그리는 거죠. 이렇게. 이분의 어깨 너비를 했었지만 원형에서는 살짝 줄여줘서 전체 이분의 어깨 전체에서 마이너스 일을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깨 너비 같은 경우는 음, 십구 센티미터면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여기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어깨 기울기와 등품의 교차점에서 약 이 등분, 이 등분점을 기점으로 해서, 자, 여기는 될 수 있으면은 직각을 살려주는 게 좋겠죠. 직각을 살려서 진동을 그려줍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품이 사분의 가슴둘레로 했지만은 우리가 그 원단의 신축성에 따라서 마이너스 더 영 점 오 내지 일, 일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거를 감안하셔서 여러분이 원단의 신축성에 따라서 이 품을 많이 조정을 하셔야 돼요. 이 품과 등품, 그런데 길이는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거의 다이마루라 해도 물론 사방스판인 경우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겠지만은 그렇지 않고는 거의 길이는 제대로 많이 많이 늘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거기에 길이는 그대로 쓰시고 품, 품 아주 중요하죠. 이 품에서 거의 결정이 난다고 보면 돼요. 원단의 특성에 따라서 꼭, 어, 가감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뒷판이 되고요. 앞판은 뒷판에다 바로 같이 그릴게요. 여기 어깨점을 기준으로 해서 밑으로 이 센티미터 내려옵니다. 선을 기준으로 이 센티미터. 자, 어깨 기울기에 맞춰서 이 정도고요. 이 센티미터를 내려오는데 이 정도 해서 여기 어깨점에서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가 들어갈 거예요. 일 센티미터. 자, 그러면은 여기 기준에서 일 센티미터 여기에요. 그리고 옆목점 쪽에는 바깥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나갑니다. 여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그래서 그 점을, 그 선을 그려 볼게요. 여기에서는, 여기에서 영 점 일 센티미터, 여기에서 영 점 오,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이죠. 어, 죄송해요. 여기 옆목 그 라인 이 점 오 센티미터 그 선에서 안쪽으로, 옆, 어, 목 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와 여기의 차이는 이 센티미터예요. 앞목. 앞목은 우리 십이 분의 바스트 똑같아요. 십이 분의 바스트 그래서 이 점과 연결을 합니다. 됐죠? 그리고 이 등품선에서 안쪽으로 영 점 칠 내지 영 점 팔, 영 점 팔을 할게요. 영 점 팔 들어와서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영 점 팔 센티미터 들어왔어요. 그래서 S모드자를 이용해서 그려줍니다. 이 점과 이 점과 연결이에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앞에는 골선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어, 앞에 단추가 있으면은 또 여기 여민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게 앞판입니다. 직사 방향 해줘야겠죠.
이거는 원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옷을 만들 때는 여기 등 길이가 아니고 엉덩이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토르소 원형이라 그러죠. 토르소 원형처럼 더 길게 해서 만들어야 돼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음, 처음에 옷을 만들 때 이 원형이 제 몸에 맞는 줄 알고 만들어 봤었어요. 그것도 다이마루 원단으로. 그래서 봤더니 배꼽 튀더라고요. 그거를 감안하셔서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소매 들어갈게요. 자, 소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진동 재놔야겠죠. 여러분 재놓으세요. 어, 진동자예요. 진동자 이쪽은 어, 센치로 돼 있고요. 그대로 그림해서 하면 되고요. 자, 여기는 사분의 일 축도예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십이 점 오, 앞진동 이십이 점 오, 뒤진동 이십삼 점 오입니다. 저는 앞진동, 뒤진동 이십이 점 오, 이십삼 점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일단 기본선을 그릴게요. 어, 이쪽으로 그리셔도 되고. 자, 소매 길이 저는 오십사였어요. 그러면 소매 길이만큼 먼저 해야 되겠죠. 소매 길이. 아이고, 소매 길이만큼 일단 기준선을 그려놓고요. 소매산의 공식은, 자, 소매산 삼분의 암홀 마이너스 일을 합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삼이 나오네. 자, 여기에서부터 십사 점 삼, 소매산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를 기준으로 이분의 소매, 이분의 암홀, 이분의 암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십삼이 되죠. 거기에서 이것도 원단에 따라서 마이너스 영 점 오를 할 수도 있고 또 일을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일단 영 점 오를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자, 이십이 점 오가 되겠네요. 자, 여기 기준으로 이 선은 이분의 암홀 마이너스 영 점 오 또는 일 센티미터 숄더 포인트하고 가까운 어깨 끝점에서 십팔 분의 암홀, 팔 분의 암홀을 점을 찍고요. 자, 여기가 팔 분의 암홀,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십이 분의 암홀 점을 찍어주세요. 그래서 연결, 연결해 줍니다. 됐죠? 다음 이 직각인 점을 또 찾는 거예요. 우리 소매산, 소매 그릴 때 많이 해봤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등분점 찾고요. 또 여기도 직각으로 와서 여기에서 이등분점을 찾습니다. 그래서 S 머드자를 이용해서 자, 이 점, 이 점, 이 점 세 점이 만나는 선을 찾, 찾으세요. 자, 아이고. 잡고 자를 이렇게 돌린다 그랬어요. 이렇게 돌려서 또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이 만나는 선을 찾으세요. 됐습니다. 이분의 소매부리를 하면 돼요. 이분의 소매부리. 이분의 소매부리를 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을 줄게요. 이십 계산하기 좋게. 또 그러면은 이분의 소매부리를 하면은 십 센티미터만 하면 되겠죠. 십 센티미터. 그래서 이 선과 연결을 합니다.
앞판은 이 점에서, 자, 이 점에서 이렇게 이 선과 이 점이 지금 수직이 되죠. 이 점에서 영 점 팔 센티미터, 영 점 팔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안으로 영, 영 점 팔 센티미터가 들어왔어요. 영 점 팔 센티미터. 자, 그러면은 요 이 점은 그대로, 그대로 쓸 거예요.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이 만나는 선을 찾으세요. 이 점과 이 점 만나는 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자를 이렇게 돌려서 이 선과 이제 자연스럽게 선이 만나도록 그려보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뒷판보다 앞판이 더 많이 파여요. 그렇죠? 이게 앞 암홀선이에요. 자, 여기가 앞 암홀, 여기는 뒤 암홀. 그러면은 여기는 골선이 되겠죠. 이거를 패턴을 어, 분리시킬 때는 이쪽에 아무것도 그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그리셔서 절반을 접으세요. 절반을, 자, 예를 들어 지금 이거를 이렇게 반을 접어서, 자, 여기가 두 장을 잡고 해도 여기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중간중간에. 물론 지금 이거는 축소판이라 아주 작아서 그러는데, 자, 해서 가장 외곽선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되면 양쪽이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뒷소매가 되고 여기는 앞소매가 돼요. 그러면 여기 앞부분, 나중에 그린 앞소매를 자르면 되겠죠. 여기는 그대로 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여기 중요한 식서, 식서 방향 찾으시고요. 앞소매, 뒷소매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몸판도 반을 접어서 핀으로 고정을 할게요.
가장 외곽선을 잘랐어요. 절개. 소매는 앞 뒤가 연결이 돼 있지만 몸판은 앞뒤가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따로잖아요. 이거는 뒷판, 뒷판 직서 방향, 직서 방향 해놓고요. 자, 앞판은 또 이거는 앞판. 그래서 옷을 만들면 이런 식으로 딱 붙겠죠? 앞판과 뒷판, 그리고 소매 앞판과 뒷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